네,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별위원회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정치검찰과 그 공조자들에 대한 고발과 감찰 요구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관련된 내용 간략하게 브리핑하겠습니다. 먼저 내일 오후 3시 국가수사본부를 방문해서 권성동 의원과 이철규 의원에 대해서 고발장을 제출할 예정입니다. 권 의원은 정치검찰이 이재명 대통령과 이화영 전 경기도 부지사에게 누명을 씌우는 억지수사에 개입을 하고 그 대가로 측근이 거액을 요구하면서 합의를 했다는 의혹이 있고, 또 이 의원은 수사 무마청탁을 받고 골프장 운영권을 넘기도록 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특위에서는 이 의혹들이 변호사법 위반 등의 혐의가 있다고 판단하고 고발을 추진하기로 했다는 말씀드립니다. 2020년 9월 해양수산부 공무원이 실종되어 사망한 사건과 관련해서 국가정보원이 지난 2022년 7월 박지원 당시 국가정보원장을 고발했고, 이 사건을 수사한 서울중앙지검이 박지원 당시 원장을 공용전자 기록 등 손상 등으로 기소한 사실이 있습니다. 최근 국회 정보위원회에서 이 사건과 관련한 자체 특별감사 결과 중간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발 당시 대통령이었던 윤석열이 고발을 지시한 내용 등이 보고됐습니다. 당시 국정원 감찰 심의관을 맡았던 최혁 검사의 감찰이 부당하다는 정황이 드러난 바 모레 오후 3시에 최혁 검사에 대한 감찰을 법무부에 요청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박상용 수원지검 부부장 검사 등에 대한 감찰 요청서도 법무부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의 수사가 조작수사, 조작 기소였다는 정황이 차례로 밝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수사에서 박상용 검사는 이화영 전 부지사 등을 회유하는 등 직권을 남용했고, 김성태 횡령 및 주가 조작 혐의를 수사했음에도 기소하지 않아서 그 직무를 유기하는 등의 행위를 저지른 의혹과 정황이 있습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감찰이 필요하다는 데 특위 차원의 견해를 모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여기에 더해서 대장동 사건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점에 대해서도 담당 검사에 대한 감찰을 요구할 예정입니다. 저희 특위는 이렇게 차례로 밝혀지는 조작 검사들의 행위에 대해서 하나씩 밝혀서 감찰 요구와 고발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가 좀 늦었습니다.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한준호이고요. 이건태 부위원장님과 김기표 위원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